아이고, 대형 사고 났습니다. 아, 이게 다 쏟아져 버려 가지고 이게 호수에 걸려 가지고 잡아챘더니 이거, 아이고, 이거 하나라도 아껴. 이거 씨앗, 옥수수 씨앗이에요. 아유, 일단은 흙채 다 주워서 넣어가지고 이제 물로 씻으면 흙은 내려가고. 아유, 콩도 떨어지고 큰일 났네. 하나라도 다 주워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해요. 와, 이 씨앗 난 것 좀 보세요. 와, 진짜 겨울에 지난 해 심어놨는데 이제 이게 싹이 안 난다고 다 흙을 개난지 됐다고 없자고 그랬어요. 근데 나는 이제 싹이 나온다, 그냥 두자. 아, 우리 융전 붕산입니다. 세계적인 가성비 가장 좋은 우리 융전의 붕산입니다. 붕산을 타서 이렇게 옥수수하고 콩하고 주면은 굉장히 알도 토실토실하고 맛도 좋습니다. 최고의 적은 가성비로 키울 수 있죠. 아유, 일났네 이거 진짜. 진짜 대형 사고. 이거 보세요. 아유, 이 속에서 전부 다 저 끝까지가 다 나오는 거예요. 하나라도 흘러버리면 안 돼. 아, 진짜 농사는 엉덩이를 붙여야 되는 일이고, 영업은 엉덩이를 <laughs> 떼야 되는 일이고. 아유, 여기서 좀 떨어져 여기서 있고 싶었나 봐요, 얘네들이. 여기다가 하나 심어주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있고 싶어 하니까 다 빼버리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콩도 여기서 하나 있고 싶어 하니까 콩도 여기다 좀 심어주고, 여기다가 하나 옥수수를, 아, 여기 있네. 뭐 옥수수와 완전히 여기다 딱 정확하게. 자, 화이팅입니다. 어우, 이거 씨앗 어마어마해요. 자, 멋진 날 되십시오. 아우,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게 좀 허브 종류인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다 찾아봐도 씨앗이 다 동글동글하게 나오니까. 요거는 채송하고요. 아, 진짜.